안녕하세요. 주식의 품격 김도진 소장입니다. 자, 제가 오후에 클로봇을 가져왔는데요. 오늘 클로봇 현재 22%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상한가까지 위협할 정도로 엄청난 거래량들이 오고 있습니다. 일단 63,000원까지 도달을 했는데요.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일단 우리 선배님들 정말 축하드린다 말씀 일단 전해드리고요. 사실 클로봇은요, 여러분들 제가 그동안 오랜 영상들 속에서 세력들이 제대로 매집을 해놓은 종목이고 얼마든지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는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52주 신고가, 즉 역사적 신고가 이제 다 경신을 했죠. 지금 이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건, 그럼 앞으로 이미 매집해 놓은 세력들이 어떤 움직임을 가져갈 건지에 따라서 중간에 들어오신 선배님들이나 또는 하단에 계신 선배님들이 수익을 최극대화하고 정리하는 부분까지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될 때가 됐습니다. 자, 오늘 제가 영상 속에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드릴 거예요. 그동안에 제가 흐름들 보여드렸던 부분들, 그리고 그거에 근거해서 그럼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에 이제 선배님들 걷어들일 때가 슬슬 오긴 했습니다. 선배님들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 주품TV가 성공투자연구원에서 새롭게 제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기분을 좀 좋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클로봇 보시는 것처럼 현재 지점에서 클로봇이 63,600원까지 한번 도달을 하고요. 윗꼬리를 길게 안 달았어요. 장대 양봉이 나면서 오늘 밑에 하방 거래량도 이 아직 오후 시간이 남아있는 거 생각하면 200% 이상이 터지고 있죠. 또 거래대금이 중요합니다. 5,670억이 터졌어요. 현재 상위 거래량 5위권 안에 들어가면서 거래대금 역시 10위권 안에 진입을 했거든요. 그럼 놀라울 수밖에 없는 게 클로봇이 시가총액이 1조 2천억입니다. 그러니까 중소형주예요. 중소형주 거래량 거래 대금이 6천억 가까이 터졌다는 것은 어저께 두산에너빌리티 거래 대금 있지 않습니까? 4,700억이었어요. 두산에너빌리티가 더 많이 쳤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상한가까지 들어올 수 있는 확률도 남겨둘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지금 뭔가 공시가 뜨거나 클로봇 자체 재료가 뜬 건 없죠. 직접적인 재료는 없어요. 사실 우회적인 재료가 떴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미 매집해놓은 수급들만으로 옮기고 있다는 얘기인데, 자, 이 영상을 본격적으로 가기 전에 제가 클로봇을요, 여러분들 아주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세력 매집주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던 게 이번 한 번이 아닙니다. 보면 자, 우리 7일 전이었죠. 제가 성투현 성공투자연구소에서 클로봇 말씀을 드릴 때 클로봇이 지금 행정명령 떨어지기 전에 최대 수혜주기 때문에 전고점에 매도할 건 아니시죠 라고 해서 강력하게 홀딩하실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왼쪽 보시면 7일 전이었죠. 좀 아쉬운 게 700명 정도밖에 보지 못하셔서 아무튼 7일 전이면 차트로 따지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즉 이 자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해당 자리 안에서 일단 세력들의 이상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윗꼬리를 길게 한번 달고 내려오면서 우리가 이 매물대 중간에 계신 분들 있죠. 매물대는 여기입니다.
개인들 입장에서는 첫 번째 파동에 들어오기에는 쉽지가 않아요. 결과적으로 두 번째 파동할 때 요때부터 많이 들어오다 보시니까 여기에 개인들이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가격적으로 3만 원부터 4만 원 라인이 가장 많으십니다. 저한테 문의 주셨던 분들도 그렇고요. 그럼 3만 원에서 4만 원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윗꼬리가 쭉 한번 올리다 보니까, 자, 내가 지금 좀 전까지만 해도 한 2, 3일 전까지만 해도 손실권이었던 종목이 수익으로 전환되는데 위에 고점 주고 눌림목이 심하다 보니까, 자, 이전 고점까지만 가면 팔아야겠다는 생각들이 많을 거라 생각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어차피 이 윗꼬리 들어왔을 때 누가 들어왔죠? 외인들 중에 롱펀드 자금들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어차피 허수 물량 한번 주고 윗꼬리 달면서 또 두 번의 허수를 주고 바닥권에서 차트적으로 치고 올라가기 전에 개인들 물량들을 털어내려고 하는 전략들이 뒤에 나올 수 있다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결과적으로 이전 고점을 돌파를 해버렸죠. 그러면서 63,900원, 지금 현재 고점 돌파했습니다. 24% 이상 상승을 했고요. 자, 이 자리에서 개인들의 물량들을 엄청나게 가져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실제 실시간으로 매집 사항들을 보게 되면 외인들이 556억을 들어오고요. 기관들이 237억이 들어오면서 800억 가까운 되는 물량들이 지금 고점에서 터지고 있어요. 10분 전이니까. 결과적으로 고점에 터진다는 건 뭐죠? 개인들 입장에서 3만 원 단에서 6만 원을 돌파했으니까 벌써 100% 수익들이 나왔을 거 아닙니까? 4만 원에 계신 분들도 70에서 80%까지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한 번에 흡수하기 위한 물량 소화가 터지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 두 번째 영상에서 보시게 되면 클로봇을 우리가 뭐 일주일 전, 2주일 전 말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3개월 전이었습니다. 3개월 전에도 클로봇 말씀드리면서 지금 빼면 통곡한다. 자, 이 제목이 참 웃기지만 실제로 이 3개월 전이라 한다 보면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요 자리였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도 고점을 한번 주고 슈팅 나는 이날 찍은 거예요. 10월 10일 날. 근데 여기서 빼면 너무 아쉬운 자리라고 제가, 그러니까 3만 원짜리에서 말씀드린 게 지금 자리부터 이제 시작인데 아쉬움이 컸기 때문에 빼지 마셔라. 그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나중에 그날이었, 같은 날이었습니다. 요거 영상 잠깐만 보고 내용이 갈게요. 이걸 영상 보는 이유는 앞으로 제가 지금부터 이 이후의 모습을 드리는 제 이 설명이 선배님들 신뢰성이 얼마나 있을지에 대해서 선배님들 직접 보셔달라는 얘기죠. 잠시만 볼게요.
하는 소듐이나 리튬 섹터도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방산조선 기자재부터 로봇 섹터 얘기 나올 때마다 제가 클로봇 말씀을 드렸죠. 반드시 보셔야 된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자, 이때가 여러분들 제가 4분기, 그러니까 3개월 전이니까 4분기 시점에 남았지 않습니까? 4분기들이 세력주들이 뭐 어떤 종목을 끌어올릴까 때 제가 여러분께 무료 종목 추천드리면서 클로봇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때이고요. 그리고 실제 이건 5개월 전입니다. 보시면 5개월 전 써있죠. 5개월 전에도 한번 볼게요. 따면서.
지금까지 보게 되면 마찬가지 초반에 상승했을 때 매도 물량들 꽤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매집을 하고 있는 세력들이 있다라는 것은 앞으로 추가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클로봇은 좀 더 크게 갈 수 있고 우리가 뭐 300%, 200, 300%까지는 글쎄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일단은 80에서 100% 이상은 갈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볼게요. 보시면 이 당시 가격이 22,300원대였어요. 그러니까 한번 24,000원 주고 눌림만 갔을 때 여기서 추가적으로 세력들한테 안 잡아먹혀 가려면 일단 100% 정도까지, 그러니까 4만 원 이상은 무조건 간다라 말씀드렸는데 300%까지 갈 때 뭐가 움직일 거냐? 바로 외인들의 움직임들이 나타날 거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제가 그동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3개월 전, 4개월 전에 일단 우리가 말씀드렸던 목표까지 돌아왔습니다. 세력들 입장에서는 바닥 하단 구간에서 매집 물량들이 있다 보니까 현재 거의 800%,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는 800%, 세력들의 매집 현황들을 보게 되면 그래도 400에서 600%대는 일단 갱신을 했죠. 근데 중요한 건 이 전까지 들어온 세력들과 지금 들어온 세력들이 만약 같다라고 한다면 이 차트는요, 고점을 찍고 나서 여기서 털어낼 수 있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수익 정리를 하셔야 합니다라고 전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런데 주포가 중간에 변경했죠. 그러니까 다른 주포가 또 들어왔죠. 보시면 지금 세력들 매집 현황들 중에서 외인들 거 볼게요. 최근 5일간 따지면 JP모건 서울이 들어왔고요. 또 들어왔죠. 골드만삭스가 51,400원 부근에 위점을 상당히 위점에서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거를 자, 최대한 빼면 60일 빼볼게요. 60거래니까 3개월입니다. 보시면 JP모건, 메리츠, 삼성, 골드만삭스 이렇게 돼 있죠. 모건스탠리까지. 자, 중간에 3개월 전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게 외인들 중에서 롱펀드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자, 클로봇 지금까지 길게 쭉 더 빼볼게요. 지금부터 지금까지 개인들, 개인 계좌 쓰는 큰손들 지금까지 쭉 보게 되면 개인 계좌들이 제일 많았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개인 계좌 이거 더 길게 빼볼게요. 아예. 자, 한 8월 달부터 빼볼게요. 자, 8월 달부터 쭉 보시게 되면, 자, 밑에 어떻습니까? 자, 24년도까지만 하더라도요, 개인들이 주요적으로 클로봇을 강력하게 매집을 해놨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클로봇 말씀을 드릴 때 뭐라 말씀드렸냐면, 개인 계좌를 쓰는 큰 손들이 매집들을 많이 밑에서 해놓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개인 큰 손들은요, 자, 고점에서 물량 소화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고점 주고 인위적으로 한번 뺍니다. 이럴 때 물량들을 소화하는 모습들을 가져가요. 그런데 외인들 중에 롱펀드들은요, 자, 되려 이렇게 고점들을 줍니다. 고점들을 주면서 매집을 하죠. 물량 소화를 해요. 왜 그럴까요? 자금의 차이가 있으니까. 외인들은 강력한 자금들이 있기 때문에 이왕 자기가 갖고 싶은 종목이라면 한 번에 매집하려는 움직임들을 분명히 보입니다. 그런데 이 큰 손들, 즉 일반 개인 세력들은요, 저점 고점을 한번 주고 바닥으로 한번 눌렀을 때 그 움직임 변동성 속에서 물량을 가져가려고 그래요. 이왕이면 싸게 사고 싶으니까. 자, 그렇다면 외인 개인 세력도 있고 외인 세력도 있지 않습니까? 서로 맞붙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중간에 개인들은 어떻습니까?
여기서 괜히 새우등 터질 필요가 없죠. 우린 여기서 수익만 제대로 먹으면 되기 때문에, 자, 중평단에 계신 분들 이제부터 주목하세요. 자, 여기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어차피 여기서 외인들이 한 번에 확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자, 그러면 내 수익이 100% 정도가 이미 넘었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 있죠. 일부 물량들을 일단 수익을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왜? 여기서 그대로 치고 올라가서 만약 그러니까 상단으로 확 치고 올라간다면 뭐가 있냐면, 자, 세력들이 지금 여기 중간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 있죠. 이 개인 세력들이 물량을 안 던질 수 있는 확률들이 있어요. 얘네들도 exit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럼 이 클로봇이 앞으로 재료가 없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즉 이 로봇 섹터가 AI 반도체 다음이 로봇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커졌죠. 어차피 트럼프 행정부 자체도 AI 다음은 로봇 섹터에 대한 부분들 트럼프가 콕 집어서 밀어주기로 이미 얘기를 했고요. 아직 행정명령이 나오진 않았지만 이 행정명령이 떨어지면 로봇이 제2의 주도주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많기 때문에 중장기, 즉 분기적인 뭐 내년 1분기라든지 2분기까지 갈 수 있는 재료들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외인들, 롱펀드들은 더 많은 물량들을 확보하고 싶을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있는 세력들을 털어내려고 한다면 여기서 N자형 줬다가 다시 한번 변동 주고 세력들 400%, 600% exit 할 수 있는 기회 준 다음에 다시 끌어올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런 순간에서 다시 뭐가 터질까요? 그렇죠. 공매도 대차잔고로 한번 여기들 수익 내고, 왜? 그냥 자기 돈들을 계속 낼 수는 없으니까 공매도로 한번 수익들 빼고 개인들 물량 한번 털어 다시 한번 들어오게 만들어서 또 한번 수익으로 공매도로 수익 내고, 그래서 변동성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제가 100% 맞다고는 말씀 못 드려요. 하지만 지금까지 제가 5개월을 클로봇을 여러분께 영상을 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는 다 잡고 나왔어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일단 100% 이상 수익분들 또 비중 조절해서 일단 수익 정리하시고, 또 우리도 마찬가지로 운영하는 거예요. 자, 올라갔다 N자형 나올 때 내가 판 금액보다 조금 저렴해지는 그 라인 있지 않습니까? 거기면 내가 갖고 있는 일반 물량보다 평단이 비슷하거나 평단이 조금 낮아질 수 있겠죠. 그 자리에서 물량 내 수익 먹은 거 있으니까 여기서 물량 갖고 다시 들어올려도 사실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해 보시면 좋은 종목을 들고 있었다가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 더 먹고 싶어서 사실 수익을 놓친 경우도 많을 거예요. 이번만큼은 클로봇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요즘 세력은 패턴들이 변했고요. 주도주 패턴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앞으로도 클로봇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들 야무지게 먹을 수 있도록 많은 부분 도움 드릴 테니까 앞으로 저희 영상 많은 응원, 좋아요 응원들 많이 해주시고요. 이 부분 영상만으로 저도 못하는 얘기들이 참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 외에도 우리 선배님들 클로봇 목표가까지 다 잡아드린 이 가운데서 조금 더 디테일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 받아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현재 클로봇들 보면은, 자, 여러분들 클로봇 일반적인 분석이 아니라 여러분들 평단이 얼마나 있는지, 비중은 얼마나 갖고 있는지를 분석을 해서 현재 시장과 맞는 실시간 타점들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100% 제 거를 맹신하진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혼자서 항상 판단하시는 것보다 제 이 10년 동안의 자산운용부서의 대표적인 대표로 있었던 제 노하우, 그게 사실 간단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노하우들이 분명히 선물에 도움이 되실 거라 원하는 분들 받아가시고, 또 이왕 제가 보내드릴 때 일반적인 것보다는 또 증권가 리포트, 즉 8시 전에 나온 리포트들 있죠. 그거와 증권가 찌라시들이 요즘 주식시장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까지 함께 좀 도움을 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분들 받아가시고요. 100% 무료 신청입니다. 다만 제가 유튜버다 보니까 그랬죠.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는 거, 그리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이 구독 버튼 하나 눌러주시는 거, 요 알람 설정까지 이 세 개가 저한테 아주 큰 힘이 돼요. 왜냐하면 이 세 개가 유튜브 맞춤형 컨텐츠 등록되는데 필수 조건이거든요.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다는 건 저한테도 도움 될 거고요. 또 우리 클로봇 3개월 전, 5개월 전부터 함께 하신 분들, 이분들이 더 많았다면 어떨까요? 우린 정말 최소한 지금 연말을 두고 200-300% 수익들 다 가져가셨을 거예요. 이런 분들이 더 많이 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까지 완료하시고 무료 신청 원하시는 분들은 조회수 옆에 아주 간단합니다. 더보기 버튼만 눌러보시면 돼요. 밑에 구독자 무료 신청 떠있죠, 선배님들. 자, 링크 클릭하시면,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요런 창이 하나 뜰 겁니다. 자, 내가 앞으로 클로봇 관련해서 실시간 대응 전략을 받길 원한다. 맨 위에 거 클릭하시고요. 자, 밑에 문자든 카톡이든 자료를 받아보실 번호가 필요할 거예요. 010이야. 선배님들 번호를 적어주시고, 자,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여기다가는요, 클로봇 들고 계시죠? 클로봇 여러분들 평단과 비중을 적으시면 됩니다. 밑에 동의하시고 제출하시면 앞으로 실시간 대응 전략 넣어드릴 테니까 판단하실 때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울러서 위에 지금 중복 체크를 가능하게 만들어 놨는데요. 이건 뭐냐면, 자, 요즘 들어서 여러분들이 내년에 어떤 종목 좋을 것 같아요? 뭐 내년에 어떤 주식 잡으면 좋을까? 뭐 이런 질문들 참 많이 주시는데, 결과적으로 저는 그래요. 개인들이 회사 다니면서 또 직장 다니면서 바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타 저도 좋아합니다. 하루에 한 3, 4%씩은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실력도 있어요. 하지만 개인분들께 많이 추천드리진 않는 이유는요, 전업 투자자 아니면 사실 좋은 종목을 담아도 매도 타이밍 놓쳐서 손실 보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선배님들. 그럼 내가 이런 내가 이 바쁜 일정 속에서 또는 내가 변동성 장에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냐, 결과적으로 핵심 주도주를 선배님들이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에 따라서 수익률은 달라지게 될 거예요. 자, 제가 이번에 이 2026년 메가 트렌드 4가지를 공개할 겁니다. 이 4가지 안에서 기자재 섹터에서 반드시 먹어야 하는 종목들에 대해서 안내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 부분에 필수 조건이 있어요. 제가 목표 수익을 300% 잡아놨는데 과한 것 같으신가요? 클로봇 보니까 이제는 아니시란 거 알겠죠? 자, 우리는요, 세력들이 먹는 800%, 1000%까지 우리는 못 먹습니다. 이건 인정해줘야 돼요. 그러면 23년에 에코프로 잠깐 볼게요. 보시면 1350% 상승하고 왜 떨어졌죠? 테마로 올라갔다가 실적이 받침되지 못하니까 떨어졌죠. 그죠? 자, 그러면 24년 제주반도체 1100% 상승과 24년도 또 한미반도체 950% 상승 때도 같은 흐름이었나요? 자, 이때는 조금씩 달라져요. 이때 보시면 박스권에서 일단 매수 물량들 포착되고 들어 올리기 전에 우리가 요즘 경제TV에서 그러죠. 세력들 보면 들어 올리고 나서 거래량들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털고 나가는 차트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렸죠. 왜? 이제는 고점 전에 이미 루틴을 보이다 보니까 개인들을 털게 만드는 목적으로 사용하게 되고요. 또 지금 한미반도체가 24년도에 내려간 이유는요. AI, 즉 삼성전자의 이런 파운드리 부분이 모자랄 것으로 반도체 겨울이란 JP모건 그 리포트 있지 않습니까? 모건스탠리 리포트. 그 리포트의 영향으로 뒤에서 뒷심을 좀 발휘하지 못한 거 보실 뿐 가지고 있던 재료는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세력들이 먼저 똑똑해진 거예요. 머리를 쓰고 또 모든 물량을 빼지 않죠. 고점 찍고 다 터는 것 같지만 물량을 그대로 박스권 갖고 있다가 다시 매집하죠. 제가 여러분들 클로봇 이렇게 대응하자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랬더니만 또 한번 더 볼게요. 자, 25년도 한화오션 보세요. 어떻습니까? 박스권의 매집 형태 나오고, 자, 1차 파동 한번 주죠. 여기서 한번 고점까지 거래량 오다가, 자, 여기서 한번 어떻게 됩니까? 눌러주죠. 그런데 고점 전에 루틴 똑같이 나오면서 인위적으로 눌리는데 나오진 않았습니다. 재료를 남겼다. 왜? 앞으로 이 순환매 장세 안에서 우리 트렌드들은 바뀔 수 있지만 돌 거예요. 순환매로 돌 거예요. 25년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 미대에서 똑같은 루틴들 들어올리기 전에 거래량을 높였다가 고점 부근에서 거래량 이미 좀 내려가고 있고 먹을 거 남겨놨죠. 그럼 26년 똑같을까요? 또 달라요. 그래서 주도주도 매해마다 바뀌고 루틴들도 다 바뀐다는 거예요. 보시면 자, 이거 로봇 섹터예요, 여러분들. 우리 클로봇 차트가 아니라 다른 로봇 섹터의 차트예요. 보시면 이런 움직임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과거에 단발성으로 들어 올렸다가 들어 올리기 직전에 중소형주입니다. 이렇게 화끈하게 들어 올리면서 어떻습니까? 이거 보시면 고점에서 요 루틴 나오죠. 이거 옛날 스타일이에요. 그런데 요즘들은 같은 종목이잖아요. 24년도, 그러니까 직전까지 매집을 했다가 고점에 한번 300% 쓱 들어 올려요. 그런데 거래량 낮추지 않죠. 자, 여기서 뭡니까? 중간에 개인들을 타게 만들어요. 그러고 나서 인위적으로 확 눌러버리니까 어떻습니까? 거래량은 주춤하지만 아직 점차적인 거래량 떨어지는 루틴 안 나왔죠. 자, 세력들의 패턴이 변했다는 건 무슨 말일까요? 세력들이 굉장히 똑똑해졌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움직여야 돼요. 자, 지금 현재 네 가지 주요 트렌드 이 안에서 벗어나면 안 됩니다. AI 데이터 센터, 로봇 기자재 섹터, 제약바이오 섹터, 방산조선. 오늘 한화 시스템부터 해서 LC의 중공업 같은 종목들 어떻습니까? 흐름 좋죠. 이 메가 트렌드 안에서 주도주까지 한번 쭉 갈 수 있는 확률 굉장히 높고요. 제가 봤을 때 26년도 초반까지 재료들이 남아있고 또 2분기에 재료 터진 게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먹는다면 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300%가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미 지난 12월 2일 월요일부터 실시간 소통방은 개강을 했어요. 그래서 이 안에서 어떤 종목들을 잡아야 할지, 내가 자금이 좀 작으면 단기성, 그러니까 단타가 아닙니다. 단기성 자금들로, 특히 요즘 뭐가 있죠? 코스닥 활성화 정책들이 12월 달에 이제 나올 거예요. 12월 말에 나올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2018년에도 그랬습니다. 코스닥 활성화 정책 나왔을 때 33% 가까이 지수가 올랐고요. 개별 종목들 안에서 곱하기 2.5배에서 곱하기 3, 곱하기 4배수까지, 즉 80%, 120%, 150%까지 나온 종목들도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정책 안에서 메가 트렌드를 벗어나지 않고 거기서 수익을 조금씩 내다가 결과적으로 제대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있죠. 그런 데다 간다면 내년 1분기에도 선배님들 수익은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이 실시간 소통방에 넣어드릴 테니까 두 번째 거 클릭하시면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또 아울러서 제가 이번 올해는 26년에는 여러분들과 소통을 좀 많이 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제가 없고 다른 전문가 누구한테 좋다더라 들어가서 성공한 경우 별로 없으시죠. 직접 여러분들이 주도주를 찾고 또 주도주 안에서 세력들의 차트 설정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차트를 세력들이 다 볼 수 있게끔 만들어놔요. 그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차트부터 또 재무제표 간단하게 분석하지만 절대 이 딱 세 가지만 분석만 하더라도 세력들한테 털릴 리 없는 분석들이 있어요. 요것들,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뉴스 트레이딩 기법, 별거 아닌 것 같지만 12년 동안의 내공이 녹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온라인 강의, 온라인으로는 이 소통방에서는 종목 추천드리면서 계속 안내드리겠지만, 직접 제가 이 오프라인에서 지금 서울 사무소가 크진 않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 초대는 못하고 제 재량으로 저 외에도 전문가 밑에 전문가들이 있으니까 한 주에 5분 정도를 초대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안에서 차트 설정이라든지 기법 설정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주도주에 대한 어떤 부분들을 공략해야 되는지, 또 마지막으로 요즘 BTC 관련해서 비트코인이 85,000불과 95,000불을 왔다 갔다 하면서 변동성을 주다 보니까 제가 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사실 제가 일기잖아요. 초창기잖아요. 2016년. 그래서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하고 어떤 식으로 흐름을 봐야 되는지까지 섹션을 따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데 있으면 초대권 보내드릴 테니까 저희 담당자들과 통화하셔서 난 요거 듣고 싶다, 난 요때 오고 싶다 일정 맞추셔서 방문하셔서 앞으로 26년도에는 새로운 투자자로 거듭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세 번째 클릭하시면 무료 초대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